하루 10분 주식투자 실전 매매 공부 쉬운 주식 가자. 자, 지수 상황 체크하고 갈게요. 5일 전에 지수 브리핑 한번 드렸죠. 6월 14일이에요. 자, 이때 급락이 나오면서 걱정하실까봐 올려드렸는데 너무 겁먹지 마시라. 그리고 가이드를 잡아드렸어요. 코스피 여기 2600포인트 밴드, 지난번에 설정한 부분이죠. 2600포인트는 쉽게 올라간 게 아니다. 계속해서 맞던 것을 올라간 것이다. 상징적인 것이고 그 전에 지지대를 올라선 것이다. 이대로 일자로 갈 수도 있지만 이미 힘을 썼기 때문에 쉬고 갈 가능성, 그렇기 때문에 2600포인트 돌파 다음에 여기를 다지는 형태가 나와야 된다. 자, 지난번이 이제 이 부분이었는데 결국에는 여기 멀리 있는 20선과 이격도를 줄이죠. 그죠? 디딤돌 말씀드렸죠. 그죠? 디딤돌을 우선은 디뎠어요. 오늘 십자 도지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도 십자 도지고 코스닥도 십자 도지로 마감을 했어요. 지난밤 월요일 미국 증시 휴장이었죠. 여기 대해서 눈치장세, 이제 십자 도지로 둘 다 끝났다는 것은 이제 단기적인 방향성 결정 전이라는 거죠. 자, 일봉에서 십자 도지, 단기적 방향성을 좀 보고요. 주봉에서 십자 도지가 발생한다. 조금 더 긴 호흡의 방향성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추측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일봉에서 십자 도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돌파한다고 계속해서 무조건 계속해서 간다, 이탈했다고 무조건 계속해서 내려간다기보다는 돌파하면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또 다른 형태를 또 기다려 봐야 되고, 단기적으로 이탈하더라도 계속해서 내려간다기보다는 조금 뭐 며칠 내려갔다가 그 부분에서 다시 돌려 세운지 또 봐야 되겠죠. 우선 일봉에서 십자 도지 발생했으니 단기적인 방향성 결정 가능성을 앞두고 마감. 마침 그 부분이 20선에서 마감이 되었으니 만약에 앞으로 1, 2일 뒤에 여기를 이탈한다면 추가 조정 가능성을 또 볼 수 있고, 20선에서 십자 도지가 나왔으니까 십자 도지 상방을 하루 이틀 내에, 그러면서 바로 이 5선까지 내려오고 있죠. 그죠? 이렇게 돌파하면은 단기적으로 상승 가능성, 이런 방향성을 가지기 전에 마감이 되었다. 우선 조정받았지만 20선 지켜주고 난 다음에 여기 많이 내렸던 쑥 내린 이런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우선 이 부분 지켜주고 현재 주가 2604포인트, 2600포인트 지켜내고 있습니다. 돌파하기 힘든 부분을 돌파를 했고, 하나, 둘, 셋, 넷 계속해서 맞는 부분을 돌파를 했고 2600포인트를 확인을 했어요. 이렇게 돌파하기 힘든 것을 돌파하고 거래량 죽지 않고 있고, 전체적인 방향성은 여기 위에 2700포인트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그런데 일자로만 가지 않는다 그랬죠. 그죠? 우선은 상승담 조정이 나는데 이제 이 부분을 이탈하면은 1, 2주일 더 거치고 올라갈 것인지 여기를 지켜내고 바로 올라갈 것인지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지만 여기선 여기까지 일자로 올라가고 쉬고 난 다음에 올라간 거잖아요. 방향성은 위가 맞지만 그 안에서의 조정인 거죠. 근데 여기도 보시면 20선을 확실하게 이탈, 살짝 건드렸다가 올라간 경우는 워낙 많으니까 그것은 좀 지켜봐야 되고, 이렇게 확실하게 이탈을 해버리면은 1주나 2주 정도 더 기간이 걸릴 수 있다. 만약에 확실하게 큰 음봉으로 내려온다면은 조금 더 여유있게 1, 2주 분할 매수 기회를 줄 수 있다. 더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쉬어가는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만약 이 부분 계속해서 지켜내주고 바로 전고점을 돌파한다면 이제 이번 상승기의 분할 매수 기회는 여기가 이제 마지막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 이제 기대감까지 더하고 있어요. 주식 증시는 기대감으로 움직이잖아요. 우선 이 저점에서 여기까지 끌어올린 거, 기대감 대표적으로 두 개죠. 미국 금리 인상 이제 끝으로 향할 것이다. 이제 올린 것의 속도가 줄어들 것이다. 잘하면 연말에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고, 여러분들 이제 경제를 조금 공부하고 거시적으로 좀 공부하다 보면은 막 금리, 이 금리가 정말 중요하다. 금리를 내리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금리를 올리면 주가가 내려간다. 교과서적인 거지만 코로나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간 거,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을 하면서 계속해서 내려갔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고 전고점 여기 고점대 돌파를 하고 있어요. 지금 금리 안 내렸거든요. 지금 그 교과서대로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교과서는 교과서고 실물에서는 너무 다양한 변수가 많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기대감이죠. 자, 금리 인상 정점에 대한 기대감. 자, 그 다음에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는데, 중국이 reopening 했는데 아직까지 성과가 미비해요. 그 상태에서 지금 이 조정기에 어떤 뉴스들이 나왔냐면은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이 생기고 있다 하면서 사실상 금리 인하까지 했죠, 중국이. 자, 이런 모멘텀을 하나 넣어주고 마침 미중 관계 개선 분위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불과 보름 전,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미국 중국 전쟁이다, 뭐 사이 역대급으로 안 좋다, 뭐 미중 분쟁 관련주들 말 올라가고, 그런데 갑자기 또 미중 관계 개선, 시진핑 아저씨가 매우 좋대요. 헤헤 웃고 있죠. 자, 19일 어제죠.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과 회담 이후에 미국과 중국이 양자관계를 안정시키는데 진전을 이뤘다며 매우 훌륭하다고 평가했다. 자, 이렇게 또 미중 관계 개선이라는 모멘텀을 또 만들어주고 있죠. 자, 미증시가 좀 쉬지 않고 좀 올라갔었어요. 특히 나스닥이 다우는 좀 덜 올랐지만 그래도 이제 전고점 돌파 시도 중이었고, 이제 월요일은 휴장이었는데, 근데 한국 증시는 일주일 이상의 조정을 좀 받았어요. 미증시가 너무 쉬지 않고 올랐기 때문에 조정에 대한 가능성은 존재를 한다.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우리나라가 선반영했을 수도 있다. 자, 거시적인 기대감 유지가 되고 있고, 돌파하기 힘든 것을 돌파를 하고, 돌파 다음에 이제 지금 당연한 조정이다. 2600포인트 바닥을 다져야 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전저점 깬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상승에 대한 건강한 조정이에요. 아직까지 특별히 겁먹거나 할 필요는 없다. 지금 추이는 2700포인트를 향해서 가는 와중에 나온 조정이고, 이 조정 여기 짧게 20선에서 마무리되고 올라갈지, 이탈한다면 1, 2주일 다음에 올라갈지 그 문제만 남았다. 자, 코스닥을 한번 보면은 지난번 14일 지수브리핑 이 부분이죠. 그죠? 큰 음봉에 너무 겁먹지 마시라. 상승 다음에 조정 받았죠. 그죠? 십자도지로 크게 한번 찔러주고 난 다음에 지금 십자도지 상방 회복하고 난 다음에 5선 위에서 1, 2, 3일 지지 중이에요. 다시 좀 이렇게 크게 보고 난 다음에 코스닥이 조금 더 회복이 빠르죠. 5선까지. 자, 코스피를 다시 보면은 우리 저번에 배운 키 맞추기, 코스피는 이미 전고점 돌파해서 많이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 조정을 받고 이 조정 받을 동안에 이제 코스닥 키를 맞춰 나가야 되겠죠. 자, 코스닥은 전고점 돌파를 못한 상태, 결과론적으로 지수가 둘 다 상승을 한다면 전고점까지 돌파 이 폭은 코스닥이 좀 더 가파를 수가 있겠죠. 자, 조정 받는다면 이 크게 찔러준 이 저점대 이탈하기 전까지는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고, 이제 이 음봉의 중심대 회복 중 여기 전고점 돌파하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생기겠죠. 그죠? 그 부분이 상징적인 900포인트 가이드 잡으면 요렇게 좀 잡아볼 수가 있겠죠. 뭐 여기 돌파하면 전고점 가까우니까 금방 돌파 가능할 수가 있고, 우선 디딤돌 한번 디뎠잖아요. 그죠? 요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힘을 한번 받고 올라가는 것이 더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물론 이제 한 번에 올라갈지 한 번, 두 번 다음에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코스닥 역시 방향성은 아직 우상향 유지 중이다. 자, 하지만 지금 이 방향성은 장기가 아니에요. 단기 중기적 방향성, 즉 짧으면 1, 2개월, 길면 2, 3개월 정도의 방향성인 거예요. 자, 대략적으로 2, 3개월 뒤에는 전혀 다른 형태가 펼쳐질 수도 있다. 기대감으로 오르지만 지금 금리 내린 거 아니에요. 중국이 경기 부양책을 내겠다는 것이 중국이 부양이 됐다가 아니에요. 미중 관계 개선을 하겠다지 미중 관계 개선이 됐다가 아니에요. 그죠? 모든 것이 기대감이에요. 이 모든 것이 그냥 기대감이었고 실제로는 인플레든 금리든 중국 경기든 지금 살짝살짝 금융위기도 오고 있죠. 그죠? 미국에서도 은행 하나 둘 조그만 거지만 파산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이금융권 위험하고 연체율 증가하고 있고, 작은 작은 위험들이 전 세계적으로 국내외적으로 쌓이고 있어요. 이 기대감들이 실제로 실물 경기에 반영되지 않고 경제가 회복되지 않으면 이 쌓인 것들이 언젠간 터지겠죠. 그때는 폭락도 염두를 해둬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기적으로는 아직 기대감이 살아있다. 방향성은 우상향이다. 돌파하기 힘든 곳을 돌파하고 있다. 그 중에 나오는 지금 단기 조정이고, 단기적으로 1, 2개월 정도는 너무 겁먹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또 특이사항이 있을 때 지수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